자, 이번 시간에는 Synology NAS 구축하고 사내에서 그 각 폴더별 접근 권한 설정과 또한 그 하위 폴더의 디테일한 그 접근 불가 이런 형태로 좀 구성을 잡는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제가 그 텍스트 내용으로 써놨죠. 상세적인 권한 설정, 어, 내부 그 네트워크 환경에서 숨기는 방법과 그다음에 홍길동과 김개똥의 계정 두 가지를 일단 만들어 놨고요. 각각의 시나리오별로 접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 내용들을 조금 어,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계정은 두 가지를 일단 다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경영지원도 둘 다 접속이 되게끔 해놨고 설계팀도 둘 다 접속이 되게끔 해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최, 제가 실제 김개똥이 돼서 어, 업무를 하기 위해서 접속을 해봅니다. 이렇게 접속을 해요. 자, 여기다가 김개똥의 비밀번호. 자, 실제 암호 저장도 해볼게요. 이렇게. 어, 접근이 되네요. 그죠? 요렇게도 갖다 놓고요. 요렇게도 갖다 놓고요. 예, 요렇게 이제 우리 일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현재 김개똥은 둘 다 들어올 수 있게끔 해놨죠. 이것도 들어올 수 있게끔 해놨죠. 그죠? 자, 경영 지원에 제가 임의적으로 여기에다가 어, 급, 급여 폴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예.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이제 NAS 관리자에서, 자, 경영 지원에 제가 들어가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김개똥은 액세스 거부를 걸면 더 이상은 들어가지진 않겠죠. 설계는 그대로 들어가겠지만, 근데 폴더 자체는 보이지만 암호를 넣어라. 그죠? 이런 형태로 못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폴더 자체적으로도 숨길 수가 있어요. 현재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자, 경영지원 편집에 눌러서 네트워크 환경에서 숨기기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장 누르면, 자, 새로 고침을 누르면 김개똥만 폴더가 아예 안 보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트릭을 쓸 수가 있어요. 원복은 다시 요거 체크 해제하면 보이겠죠? 새로 고침. 네, 이렇게 볼 수 있죠. 다만 아직 못 들어가죠. 그 다음에 다시 경영지원의 권한에 사용할 수 있게끔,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일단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우리가. 그죠? 자, 그러면 홍길동은 다 들어가지고 김개똥은 아까 지금 경영지원 입장 불가 다시 들어갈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일단 만들어 놨는데, 자, 요 세 번째 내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김개똥은 경영지원의 입장은 가능하지만 내부 하위 폴더에 급여 폴더만 접근이 불가되게끔. 자, 급여 폴더를 만들어 놨죠. 자, 그러면은 김개똥은 어, 여기도 들어가지고 여기도 들어가지고 여기도 들어가지고 다 된단 말이죠. 근데 요거만 못 보게끔, 뭐 접속이 안 되게끔 막을 겁니다. 자, 이 방법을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이렇게 관리자 화면에서요. 왼쪽에 파일 스테이션 클릭하고요. 경영 클릭. 자, 여기에서 막아야 될 게 얘잖아요. 급여 폴더. 급여 폴더에 마우스 오른쪽 속성 권한 클릭, 위에 생성. 여기에다가 요거 삼각형 눌러주면 됩니다. 자, 김개똥을 클릭하고요. 빈 공간 한번 클릭합니다. 허용을 거부로 읽기, 쓰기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읽기, 쓰기를 모두 거부한다. 김개똥만. 여기다 나중에 김개똥에 홍길동 이런 식으로 다 체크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저는 김개똥이니까 이렇게만 잡을게요. 자, 아, 김개, 홍길동을 빼고요. 예, 이렇게. 자, 완료 저장 눌러주면, 자, 이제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보고요. 자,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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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여. 안 되죠. 이렇게 하위 폴더도 접근 권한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퍼센트 부족하죠? 보인단 말이에요. 안 들어가지는 건 맞지만, 자, 요것도 트릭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어판의 공유 폴더에 경영지원 편집에 여기 써져 있죠. 급여 폴더는 하위 폴더잖아요. 그죠? 하위 폴더 숨기기를 체크해서 저장을 눌러주면, 자, 새로 고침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면, 자, 김개똥만 안 보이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트릭을 쓸 수 있어요. 완벽하게. 아시겠죠? 예. 요 내용을 알고 계시면 하위 폴더에 대한 권한 설정하는 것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번외로 하나 더 설명드리면, 자, 원복은 우선 원복 먼저 해보죠. 원복은 요거 체크 해제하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보이겠죠. 네. 그 다음에 일단 안 들어가지는 건 맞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파일 스테이션에서 경영의 급여 폴더의 마우스 오른쪽 속성의 권한에 요거 진한 것만 클릭해서 삭제만 눌러주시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다음. 자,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현재 김개똥도 보면 경영지원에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다시 원복을 해놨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잡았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저장.
새로 고침을 누르면 사라지죠. 그죠? 그런데 나는 김개똥이고 나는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이 있었잖아요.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돈을 한번 더 찍고요. 경영 지원이라고 써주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네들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해서 빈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 새로 만들기 바로가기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 다음 마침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것도 한 가지 트릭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나스는 권한이 있던 없던 일단 막고 보는 거예요. 가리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트릭을 쓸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요거 다시 일단 원복을 해 놓을게요. 예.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내부 내에서 그리고 요 내부 내에서 이제 그 권한 설정, 하위 폴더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권한 설정을 좀 건드려 봤는데, 자, 어, 여기서 또 하나 또 추가적으로 한번 또 해볼 게 있는데, 자, 이번에 Raidrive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김개똥으로 바꿔놨죠. 위에 내용들은 다 똑같고, 자, 확인 연결 한번 해보자고요. 자, 실제 이제 제가 외부에서 접속하려고 합니다. 자, Raidrive가 접속이 되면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고요. 자, 봤더니 어, 두 개 다 보이네요. 그죠? 어, 두 개 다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권한 설정 한번 해볼까요? 경영. 아, 요, 요거 닫고. 자, 이 상태에서 권, 네, 네트워크 환경 숨기기. 이게 사라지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안 사라지는데, 자, 요거 닫고 다시 열어볼까요? 다시 열어보자. 자, 들어가서 경영 지원 들어갔더니, 자, 요 조건하고 맞춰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폴더 자체가 보이죠. 그죠? 경영 지원이 보이죠. 왜냐면 Raidrive는 Synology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해주는 패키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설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용했을 때는 이렇게 폴더 자체를 내부에 이렇게 막더라도 가리더라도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하위 폴더 요 부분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해볼까요? 자, 우선은 자, 요거 끄고요. 자, 경영지원의 편집에 요거 체크 해제, 권한 없는 하위 폴더 저장, 그 다음에 파일 스테이션. 자, 경영의 급여의 마우스 오른쪽 속성, 권한, 생성, 삼각형, 김개똥 클릭, 여기 클릭, 허용을 거부로 읽기, 쓰기 똑같죠? 저장, 저장. 자, 다시 접속을 해볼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자, 들어가 봅니다. 경영에, 자, 어? 없네요. 그죠? 급여 폴더가 안 보이죠? 예, 경영에 보면 급여 폴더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Raidrive로 외부에 접속했었을 때, 어, 맨 위에 상단에 있는 이 메인 그 부모 폴더는 보이지만 이 안에 있는 하위 폴더는 아까 권한 설정한 대로 가려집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원복을 하면 속성에서 권한에서 김개똥을 삭제해서 저장 눌러주고요. 제어판, 공유 폴더, 경영지원 편집 요거 체크 해제하면 자, 바로 나오는지 볼까요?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어, 보입니다. 그죠? 급여 폴더. 예. 이런 식으로 하위 폴더의 권한 설정하는 부분이라든지, 어, 그리고 디테일한 요 그 하위 폴더의 권한 설정이나 그 다음에 외부에서 Raidrive로 사용했었을 때 부모 폴더는 보이지만 분자 폴더, 하위 폴더에 대한 권한 설정은 그대로 정상적으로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파악을 잘 해서 사용하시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Synology 드라이브 관련된 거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